머글한테 케데헌 보여줬더니 상욕을 하더라.
장난하냐 씨.
케이팝 데몬 헌터스라고 국뽕으로 전세계 일 위 찍은 애니가 있는데 내가 맨날 이러니까 그래서 어, 아이돌이 케이팝으로 악령을 퇴치하는 내용이야.
그게 뭔 애니야? 응? 더 모르겠는데?
그래서 어 그냥 직접 봐 하고 틀었다? 근데 얘네가 그냥 대기업 다니는 머글들이라
아, 이게 그 버추얼 아이돌이란 거야?
아니 그게 아니라 몰입을 일도 못하는 거야. 자기들 미래도 모른 채. 그러다 주인공이 악령 혼혈인 걸 숨긴 게 나오니까
미쳤네. 위약금 안 무섭냐? 지금 정차 걸려서 욕 처먹고 쫓겨나야 돼. 진심 멤버들 피해 보상도.
그러다 남돌이 딱 나온 거야. 왁구를 보더니 하면서 계속 뒤로 돌려.
참 개잘생겼는데?
그러다가 진짜 얘네 말대로 연말 시상식에서 다 까발려지고 쫓겨난 거야. 야 어때 어때? 니네 말대로 됐잖아 하고 딱 봤는데 표정이 <laughs> 야 괜찮아?
아, 말 걸지 말아봐.
그러다 남돌이 죽고 끝나니까
응? 진짜 죽는다고? 응? 장난하냐 씨. 살려놔!
성욕을 먹는 거야. 어때 재밌지?
뭐 그냥 남들 얼굴만 좋아.
이러더니 다음날 아침 카톡을 하더라. 봤더니 골든 들으면서 출근 중이래. 그래서 어떤 커플이 제일 좋냐니까 유미 진우? 조이 미스터리? 아니 귀마 진우.
I've taught you well, Jinu.
아, 얘 머글 아닌 것 같아.